전철 타고 저기 그 아까 거기 거기로 다시 가야겠다. 아, 우리 북지박치기 또 저기 지금 파타야이시구나. 음. 전철 타고 여기 후액강역인데, 어, 접시 돌리, 접시 돌리기 오셨네. 네, 어서 오세요. 아, 여기 저기 전철 타가지고 다시 그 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우, 접시 돌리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우리 퀵사장님 꿈. 아우, 접시 돌리님께서 또 사랑의 풍을, 아우, 돌리기님 감사드립니다. 예. 이런 식의 소중한 또 사랑의 풍. 어, 홍춘이, 파타야 맥도날드. 촉디님은 저기 혼자 갔어요? 파타야를? 심심하다고? 어, 무이, 무이곤이 어서 오시고요. 제가 그거 맞다고요? 아, 술 한잔 해봤더니 제가 얼굴 좀 잘생겨 보인다고? 음, 여기 저기, 어, 음, 피가 여기서 그 지하철 타고 있습니다. 빨리 따라노파이 컬처 센터 그, 네. 코코나카, 코코나카. 여기서 이렇게 살 수도 있고, 이게 파란색 카드가 있잖아요. 그리고 엠알티, 이렇게 그, 이렇게 말하면 동전으로 주는데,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어, 이걸 끊어가지고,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냥 동전 넣고 사도 돼요. 그래서 가끔은, 어, 태국에도 콘도 하나 있죠. 어, 가끔은 이렇게 한정거장은 지하철 타고, 타고 가는 것도 좋습니다. 태국 지하철. 빠르고, 에어컨도 빵빵해 나오고, 음, 차가 막힐 위험도 없고.
지하철은 저기 열두 시 좀 넘어서 끊기더라고요. 음. 어, 막차가. 근데 지금 지하철이 지금 아직 안 끊겼네요. 음. 여기서 타면 돼요. 이쪽으로 가면은, 아우. 음. 아, 비티에스는 타봤는데, 어, 엠알티는 저기 그, 음. 아무튼 뭐, 들어와서 지금 추천하고 up 버튼, 그리고 절차 눌러주시면 너무, 너무 되게 감사드립니다. 오늘 내가 너무 급해, 지금. 아, 아 그냥 팬이라고 얘기하지 마. 딴 방 가서. 어, 만득이 팬이라고 얘기하지 마. 그러니까 여기는 지하철하고 엠알티하고 지하철하고 지상철이 있죠. 태국은. 어, 왔네, 왔어, 왔어. 아, 여기서 저기 지하철 와가지고 한 정거장만 가면 되니까. 아, 이걸 저기 타고 가면 되니까. 뭐, 올드맨이 뭐 누군데 뭐 이렇게, 어? 아유, 올드맨아 그냥 오지 마. 어, 그냥 오지 마. 어, 무슨 뭐, 전기쇼 따라다니냐. 뭐, 뭔 짓거리 하고 다니는 거야. 태국 지하철 좋죠. 지금도 자리가 많은데 내가 지금 앉질 않은 거예요. 아속역은 좀 사람이 많아요. 거기는 조금 탈 때 좀 몇 번 좀 기다려야 되고, 반대쪽 하면요, 지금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어, 보여주는 건 문제가 아닌데, 어, 사람들 얼굴 쫙 보이기 때문에 솔직히 금액은 지하철이 훨씬 싸죠.
สถานี ศูนย์วัฒนธรรม ศูนย์วัฒนธรรม โปรดใช้ ความระมัดระวังขณะก้าวออก จากรถ Thailand Cultural Center Station.
금액은 여기 지하철 훨씬 싼데, 여러분들 열두 시가 지났네요. 저기 추천하고, 추천하고 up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Please mind the gap between train and platform.
열두 시가 지나가지고 어딜 가긴 지금 뭐 사실 지금 에그신이 뭐는 갑자기 무슨 카우보이 거리예요. 파타야 그 카우보이 거리, 거리가 어딨어. 아, 제가 그 고향 같은 곳이야. 저를 그 키워준 곳이기 때문에. 파타야가 저기 바닷가 쪽이죠. 예, 그쪽 가면은 아예 바닷가 쪽을 왜 가? 뭐 여자들 뭐 장난 아니에요. 뭐 밤늦게 그 바닷가 쪽으로 가는 게 아니야. 그 코코넛 나무 그쪽이라고 내가 저기 그 You First 나왔던 자리 아니야. 그 바닷가 쪽 밤늦게 You First 거길 왜 겨들어가요? 쓸데없이 밤늦게. 그냥 좋은 데 갔다가 응? 재밌는 데 가가지고 아, 워킹 스트리트는 거기는 뭐 관광지라 응? 사람들이 아, 꼭 가는 곳이죠. 거기는 이제 패키지 갔던 분들도 많이 가고, 아, 그리고 뭐 가족 단위도 저기 꼭 들리는 거, 워킹 스트리트 관광지라서. 몇 번 출구 나가지 이거. 코코넛 나무 올라가서 코코넛 나무 열매 따면은 내가 무슨 멱살 잡혀. 방송하면서 멱살 잡힌 적이 없는데. 아, 요즘 노점상이 많이 살았다고요? 노점상 요즘 단속하나?
아, 요즘 단속하는구나. 음. 구라치고 있네, 아까부터 지금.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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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잘못 눌렀네, 이거. 어우. 음. 미안해요. 어, 지금 체금을 준다는 게. 아, 요즘에 저기 노점상이 많이 안 보입니까? 후액강도 마찬가지인가? 아이고, 우리 또 희대님께서 또 열 개로 삼천사백팔십구 번째 팽가 감사드립니다.
피디님 별풍선 열 개 홍춘이.
어. 아, 요즘 노점사 단속이구나. 음. 여긴가? 이게 이제 동전을 이렇게 집어넣고, 어, 동전을 집어넣으면 딱 나오잖아. 딱, 딱 문이 열려가지고.
비난팅님 별풍선 오백 개 홍춘이. 우리 올드맨님 기출님 잘해줘잉.
아이고, 야, 눈 튀는 게 또, 또, 오백 개를, 아우, 예. 아, 지금, 지금 시간이 그래요. 이게 지금 시간이 늦어가지고, 어, 이제 출근 퇴 시간, 출퇴근 삼 오천 원대. 아이고, 우리 눈티님께서 또 오백 개를, 예, 눈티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정말 그, 이 어린 시절에 소중한 또 오백 개 품. 아, 저기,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예, 제가 그 눈티님 말대로, 어, 정기출, 뭐, 아, 열심히 그 보답하는 방송. 음. 아니, 그, 그, 이거 잘못 누른, 잘못 누른 거예요, 진짜로. 아, 저희 달마님께서 또 이티 화이팅이라고 지금. 실수가 아니고, 아이고, 뭐가 필요하니께서 또, 제가 또 필요한 걸 또 바로 그냥 싸, 싸주시네.
뭐가 필요하노님 별풍선 열 개 홍춘이.
에, 뭐가 필요하니, 저기, 이런 식의 소중한 또 십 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홍춘이. 아, 뭐가 필요하니, 에, 이런 식의 또.
안녕하세요.